안녕하세요, 맥선생입니다. 드디어 아이패드에서 카카오톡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며칠 전부터 소식은 들렸거든요. 그런데 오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니까 드디어 카카오톡이 검색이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어놨는데 카카오톡을 아이패드에서 하면은 더 넓은 화면에서 되겠죠. 근데 가장 좋은 점은 아마 이 멀티태스킹이 아닐까요? Split view를 통해서 한쪽에는 사파리를 틀어놓고 한쪽엔 유튜브를 틀어놓고 한쪽에는 이제 카카오톡을 틀어놓을 수 있는 거죠. 뭐 다른 기능들도 된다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채팅 앱을 두 가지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는 카카오톡, 하나는 텔레그램. 카카오톡은요, 지금까지는 뭐 PC 버전과 폰 버전 이 두 가지밖에 없어서요, 사실 태블릿에서 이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뭐 이용을 불편한 게 아니라 아예 이용을 못했었죠. 그런데 텔레그램은 모든 디바이스에 설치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는 현재 제가 아이패드를 3대 가지고 있는데요, 3대 중에 한 대밖에 설치를 하지 못합니다. 제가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미니, 아이패드 그 3세대를 가지고 있는데 아이패드 프로밖에 설치를 못해요. 구버전 예전 아이패드에 설치를 못하는 게 아니라요, 막아놨습니다. 아이패드도 딱 한 대밖에 설치를 못하게 막아놨는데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 몇 개라도 텔레그램을 설치하고 이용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안드로이드 태블릿까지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도 설치를 해서 텔레그램을 이용하고 있는데 카카오톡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모든 디바이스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카카오톡 아이패드 버전이 나왔잖아요. 안드로이드 버전은 아직 없습니다. 안드로이드 태블릿 버전은 카카오톡에 출시가 되지 않았어요. 저는 미패드 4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카카오톡을 깔아서 이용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카카오톡이 아이패드에서 이제 나왔다는 점이 그래도 이제 좀 나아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깔아놓고 제 맥선생 아이디로 하나 계정을 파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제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빈 게 아니라요, 새로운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계정을 만들고 대화할 사람이 없어서 나와의 채팅 안녕하세요만 두 번 했어요. 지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이패드에서 뭐 되던 기능 다 됩니다. 스티커도 다 보낼 수 있고, 자, 이렇게 뭐 이모티콘도 당연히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탭, 여기 가보시면은 마치 어떤 그 네이버 모바일 같죠? 네이버 모바일에 들어가면은 뭐 네이버나 다음이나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면 사파리 하나 켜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여기서 이제 뭐 검색도 가능하고요. 뭐 저는 여기서 거의 이용을 하지 않는데 검색도 여기서 안 하고 여기서 뭐 보지도 않아요, 사실. 하지만 어쨌든 얘네가 이렇게 뭔가 플랫폼을 만들려고 막 집어넣더라고요. 네 번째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보시면은 여기서 가장 큰 아이폰과 차이점이 그 페이 기능이 빠져 있어서 뭔가 허전해요. 원래는 여기 막 가격, 제가 페이에 얼마나 들어있는지 여기 막 써있는데 여기 없죠. 그래서 이 페이를 정말 이용 못하는지 한번 선물하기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선물하기 들어가서요, 하나 사보겠습니다. 살 때 원래는 카카오페이로 지불이 가능한데 여기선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구매하기 누르면은 원래 카카오페이가 막 뜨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카드 입력 누르니까 안 되죠. 주 사용 기기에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이폰이나 뭐 스마트폰에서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계좌 입력을 눌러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살려면은 기타 결제에서 카드 요거 눌러서 결제하기 눌러서 요거 직접 등록을 해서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아직 뭐 카카오페이는 아무래도 뭐 보안 문제 때문에 여기 집어넣지는 않았겠죠. 어쨌든 카카오페이 말고는 대부분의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뭐 페이지, 당연히 아이폰이나 스마트폰에서 보는 것보다 태블릿에서 이제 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어서 물론 페이지 앱도 따로 있지만 그런 부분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좋은 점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split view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 자, 이렇게 줄이면은 마치 아이폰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줄어들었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split view를 이용해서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이번 아이패드 카카오톡에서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드디어 아이패드에서도 카카오톡을 이용할 수 있게 됐는데요. 사실 조금 아쉬운 게 뭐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페이고 저는 여러 가지 디바이스에서 사용을 아직 못한다는 게 되게 아쉽거든요. 아이패드에서는 되지만 사실 아이패드에서도 이제 개발이 됐다는 게 조금 이상해요. 그 카카오에서는 아이패드를 많이 안 쓰는지 카카오톡이 출시된 지가 지금 몇 년, 8년? 되게 오래됐는데 이제야 태블릿에서 카카오톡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의문이고, 대부분 보통 앱이 출시가 되면은 안드로이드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애플 아이폰 게 나오거든요. 그 아이패드 거 iOS가. 왜냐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우선 안드로이드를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안드로이드에서 먼저 출시가 되는데 요 카카오톡 태블릿 버전은 아이패드 먼저 출시가 됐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엇이냐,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은 얘네가 잘 모르겠지만 제 예상으로는 안 내놓을 것 같다는 거. 내놓더라도 나중에 뭐 어떤 문제가 있겠죠. 어떤 문제가 있어서 안드로이드 버전 안 내놓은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게 상당히 아쉬운데요. 왜냐면 저는 주로 아이폰도 가지고 다니지만 미패드 4를 거의 항상 휴대하고 다니기 때문에 미패드 4를 할 일이 더 많거든요. 안드로이드 태블릿인 미패드 4를 할 일이 되게 많은데 거기에서 지금 되는 채팅 이 앱은 텔레그램밖에 없어요. 카카오톡을 여기서도 하고 싶은데 여기에 물론 이제 카카오톡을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 이용할 수 있긴 하지만 그러면 아이폰에서 더 이상 이용을 못해요. 아이폰이 우선 주력이기 때문에 아이폰을 그냥 깔아두긴 했는데 어쨌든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워서 얼른 카카오도 이런 완벽한 multi device를 지원해서 어떤 디바이스에서나 이 채팅 앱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아이패드 사용 설명서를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